네 번째, 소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최소 공배수 구하기. 자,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할 겁니다. 자, 순서. 자, 첫 번째, 주어진 수를 각각 소인수분해한다. 자, 오른쪽. 자, 십이와 삼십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거예요. 일단 뭐부터? 소인수분해. 자, 십이 소인수분해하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자, 삼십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다 이해 가시죠? 자, 그런 다음에 자, 공통된 걸 묶습니다. 자, 이, 삼. 그리고 이와 삼을 적죠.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에서의 개념이 중요한데 공배수는 공통된 배수로 해석되지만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자, 이런 거예요. 십이와 삼십의 공배수라는 것은 십이의 배수면서 삼십의 배수가 돼야 돼. 다시 뭐라고? 십이의 배수면서 삼십의 배수. 그럼 십이의 배수가 되려면 이가 몇 번 곱해줘야 돼? 두 번. 삼십 배수는 이가 한 번 곱해져 있죠. 그럼 십이의 배수면서 삼십의 배수가 되려면 이에다가 또다시 뭐가 더 곱해져야 돼? 그렇죠. 이가 또 곱해줘야 되는 거야. 이해하십니까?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십이의 배수면서 삼십의 배수가 되려면 지금 십이에는 지금 곱하기 오가 없어. 근데 삼십의 배수가 되려면 또 오가 곱해줘야 돼. 결국 십이의 배수면서 삼십의 배수가 되려면 또 뭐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또 뭐의 배수? 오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십니까? 오케이. 자, 십이와 삼십의 공배수를 했을 때에는 공통된 배수인데, 자, 어떻게 해석한다? 십이의 배수이면서 삼십의 배수가 돼야 한다. 십이의 배수가 되려면 이가 몇 번 곱해줘야 돼? 이가 두 번. 또 삼십의 배수가 되려면 십이에는 곱하기 오가 없지만 삼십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또 오가 곱해져 있어야 한다. 이해 가십니까? 오케이. 좋아요. 자, 이걸 지수 형태로 정리했을 때 보면은 일단 밑이 같아. 밑이 같아. 그러면 밑을, 공통된 밑을 쓰고, 그 다음에 지수가 자, 이, 일. 그럼 큰 거, 작은 거. 최대 공약수와는 반대로 최대 공약수는 지수가 작은 걸 적었죠. 최소 공배수에서는 지수가 큰 걸 적으면 되는 거야. 자, 이가 두 번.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공통된 소인수 및 삼을 적고 지수가 같아. 그럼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 자, 공통으로 묶이지 않은 나머지 아이들을 이렇게 또 추가로 곱해주는 거예요. 빼먹으면 안 돼. 이해 가십니까? 좋아요. 자, 두 번째 보니까 쭉 읽어보시면 돼. 이때 소인수의 지수가 같으면 그대로, 다르면 지수가 뭘 택한다? 큰 걸 택한다. 좋습니다. 자, 밑에 필수 문제 육 번으로 확인해 볼게.
다음 수들의 최소 공배수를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시오 이렇게 돼 있어. 자, 바로바로 볼게요. 자, 보니까 삼, 삼 밑이 같네. 그러면 삼 적고 그 다음에 지수가 이, 일이야. 큰 거 작은 거. 예, 큰 걸 적습니다. 큰 걸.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또 칠, 칠의 제곱. 자, 칠이 또 공통이죠. 그러면 칠 적고 그런 다음에 지수가 큰 거 작은 거 일, 이, 큰 거. 큰 거니까 제곱. 그 다음에 나머지 아이들 뭐가 있어요? 오. 이해 가십니까? 오케이, 좋아요. 자, 마찬가지 방법을 해볼게. 자, 이, 이의 제곱, 어, 없어. 그러면 자, 최대 공약수는 세 수에 모두 공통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지만 최소 공배수는 자, 이 수의 배수면서 또 이 수의 배수면서 또 이 수의 배수가 돼야 돼. 하니까 세 수 모두에 이가 공통으로 곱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소인수를 갖지 않아도 괜찮은 거야. 자, 그러면 자, 이 수의 배수면서 이 수의 배수면서 이 수의 배수려면 자, 이의 제곱의 배수가 돼야 되겠지. 곱하기. 그럼 삼 볼게요. 삼, 삼의 제곱 삼이야. 아, 그러면 삼 쓴 다음에 자, 이땐 지수가 뭐? 큰 거. 제곱. 그 다음에 오의 제곱 오, 오. 아니, 곱하기 오의 제곱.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 칠 있죠? 그럼 나머지 아이들 다 적는다 했어요. 이렇게. 이해 가시죠? 좋습니다. 그 다음 필수 문제 칠 번 볼게요. 소인수분해를 이용하여 다음 수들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시게 돼 있어. 자, 선생님은 이 번을 해볼게. 자, 소인수분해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십이. 자, 소인수분해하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그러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 정도 암산 가능하겠죠. 자, 사십. 자, 소인수분해. 자, 암산해볼까? 자, 사십은 사 곱하기 십. 사는 이 곱하기 이. 십은 이 곱하기 오. 그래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 좋아. 자, 육십. 자, 이것도 암산해볼게요. 자, 육십은 육 곱하기 십. 육은 이 곱하기 삼. 십은 이 곱하기 오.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만약 안 되는 친구들은 천천히 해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 세수의 최소 공배수를 대문자 L이라 둡니다. 자, 그런 다음에 볼게. 자, 밑이 다 같네요. 그때 지수가 뭐? 큰 거. 그럼 이의 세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 삼, 여기 삼이 없지만 자, 세 수 중에 두 수에 대해서 공통된 게 있으면 그 공통된, 공통된 거에 대해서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삼. 지수가 일, 일 같은 게 삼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 이해 가시죠? 예, 좋습니다.